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서대메입니다. 오늘은 세종시청 정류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수도권에도 슈퍼 BRT를 위한 준비 작업으로 정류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진짜 내부에서 쾌적하게 대기할 수 있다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 세종 정류장들이 저렇지 않다는 게 그렇습니다. 안전문 위에 있는 에어토토인 것으로 보입니다. 웬 지하철역에 있어야 하는 것이 왜 버스 정류장에 있어? B1번은 역에서 서세요. 라인 같은 것도 있었는데 역에는 없네요. 잠시 후 B1번이 도착한다고 하니 안전문 작동 모습을 보시죠. 이야, 안전문 진짜 지하철에서 봤던 것처럼 작동이 됩니다. 근데 문이 빨리 열리긴 하는데 느리게 닫히는데 개선이 좀. 오늘은 슈퍼 BRT 정류장인 세종시청 정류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